단독 돌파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지금 빠르죠.
자, 멋진 body checking입니다.
그렇습니다.
침착하게 패스로 연결한 상황.
네, 살짝 빗나갑니다만 멋진 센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네.
자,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나요? 이러면 퇴장인데요.
자, 그라운드 밖으로 퇴장당합니다.
그렇습니다. 공이 빠진 이후에 깊숙한 태클이 지금 들어갔어요.
박재경 좋은 기회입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네!
엄청난 골입니다.
아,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런 골에. 네, 정말 엄청난 대박골이에요.
오!
네.
자, 기가 막히게 잘 찼지만 또 기가 막히게 막아냅니다. 슛!
찬스죠! 들어왔어요!
골입니다.
기회를 얻었습니다. 네, 끝났어요.
경기 끝났습니다. 너무나 치열하게 펼쳐졌었는데요.